자, 미스맵 경기 시작되는데요.
네.
한상봉 선수의 진영은 아홉 시 노란색 저그입니다. 한상봉.
특히나 사 강전에 아픔이 있는 예, 한상봉 선수이기 때문에 그 일
음. 네.
그렇죠.
경기를 내준 마당에 이게 더 어떤 부담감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픽스 스타리그 안에서 미스트에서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영승 이 패 둘 다 두 경기 모두 다 하드코어 zealot rush에 좀 예, 당한 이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예, 확실히 좀 기습적인 전략에 대한 예, 준비를 대비를 좀 한상봉 선수가 많이 하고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그렇죠. 진영화 선수의 모습도 보이는데, 자, 어쨌든 일 세트 땄기 때문에 이번 세트만 따면 진영화 선수가 삼 위 확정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었던 일 세트를 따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경기를 내준다고 하더라도 매치 포인트는 또 프로토스가 할 만한 전장이라서 어, 상, 뭐 어쨌든 마음은 좀 어, 일 경기 때보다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치 포인트 기준을 이제 다음 경기인 매치 포인트의 성적을 말씀드리면 SONIC TV 기준으로 아, 저그와 프로토스 십육 대 이십일로 프로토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어, 예.
이십일 대 십육으로 아, 프로토스가 앞서고 있는 이런 전장이기 때문에 삼 세트를 가도 자신 있다. 진영화 선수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한상봉 선수는 반대거든요. 사실 서킷 브레이커를 잡았어야 됩니다. 한상봉 선수가 조금 공격적으로 의외로 공격적으로 하면서 아, 뭔가 이 대각 방향에서 공격적으로 하면서 변수를 띄우려고 했었는데 그러질 못했고 오히려 아, 상대방에게 당했으니까요.
음. 그렇죠. 입구를 우선 막으면서 본진을 안 보여주려는 한상봉인데 이건 심리전이죠.
네. 어?
또, 어, 아!
오, 자, 아, 진영화!
아, 이거는 진짜 최악인데요. 왜냐면 물론 이런 심리전 중요해요.
아.
내가 spawning pool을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 어떤 프로토스에게 시야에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프로토스 갖는 부, 불안함, 이걸 유도하는 건데 정작 결과적으로는 드러난 게 이렇다. 이건 정말 치명적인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초반부터 그것도 본진까지 보여주고.
예, 가족의 힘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한상봉 선수는 친구가 왔고, 예, 진영화 선수는 이제 어머니가 굉장히 미인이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아, 지금 화면에
네.
네, 예,
보이시는데, 어, 진짜 미인이세요.
어, 그럼요.
진영화 선수가 어, 어머니를 많이 닮았구나라는 이런 느낌을 바로 딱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미인이신데요.
이렇게 가족의 힘, 어머니 힘이 아닌가라는.
아, 이거
아, 신났어요, 완전히.
아!
네, 여유죠.
네.
예.
아, 한상봉 선수 입장에서는 이건 멘탈을 빨리 추스리는 수밖에 없어. 아니, 사실 드론 한 기 이룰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한상봉 선수는 침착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침착한 선수예요.
예. 여기서 또 발끈하면, 또 발끈하면 앞선 경기처럼 또 그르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드론이 계속 눈치 보면서 앞마당 쪽에 이제 hatchery를 건설을 해야 되는데 pylon 견제 오고 이러니까 아, 좀 눈치 보면서 아, 앞마당 쪽으로 몰래 나가서 이제 이제 hatchery를 안 쳤습니다. 드론 잃었죠. hatchery 늦게 지었죠. 뭐 전체적으로 아, 한상봉 선수가 기분 나쁜 출발이긴 합니다만은 뭐 이 상태에서 백 퍼센트 못 이기느냐 그런 건 아니기
그럼요.
아니죠.
때문에 예, 말씀해 주신 대로 멘탈을 자신이 얼마나 잘 회복을 하느냐.
예.
역시 한상봉 선수도 결승 무대까지 갔었던 선수였거든요.
아, 그럼요.
그렇죠.
네.
근데 대응 자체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어, 일단 상대 probe가 뻔히 보고 있는데 여기서 하던 대로 육저글링 뽑고 이런 거는 사실 돈 낭비예요. 왜냐면 갈 게 없습니다.
예.
드론 한 개까지 잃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최소 저글링 두 개만 뽑고 바로바로 드론을 채운 모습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죠. 뭐 overlord로 상대방의 진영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열두 시 멀티 한상봉 선수 올리고 있고요.
맞습니다. 예.
한상봉 선수 우선 첫 번째 probe 빨리 잡아줘요. 어, 잡아줍니다.
어, 아까보다는 확실히 빨리 잡았죠.
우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그 한상봉 선수 입장에서는 에, hatchery 세 개가 완성이 되고 난 이후에 hatchery 세 개가 이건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 아, 멀티가 없는 이인용 맵이기 때문에 아, 한상봉 선수 저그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 맵 자체가 히드라 쓰기가 굉장히 좋은 맵이에요.
그렇죠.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굳이 한상봉 선수가 약간 컨셉을 어, 뭐 조일장 선수도 어떻게 보면 프로토스에게 재앙으로 느껴지는 이유가 그 히드라 때문입니다. 예, 김명운도 마찬가지예요.
히드라죠, 정말.
그러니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어, 예, 이겁니다.
예. 아, 한상봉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프로토스에게는 뮤탈이 공포의 존재가 아니에요, 절대로.
네.
네.
히드라입니다.
그렇죠. 예, 뮤탈리스크도 역시 이제 많이 모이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모이는 스피드 자체가 뮤탈보다 히드라가 더 빠른 데다가 가격대 성능비, 예, 그 시간대 나올 수 있는 아, 진짜 올라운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이런 그 유닛이고, 그리고 미스트 같은 경우는 일방통행입니다.
음.
길이 하나밖에는 없어요.
자, 그렇죠.
상대가 어딘지 뻔히 아는 이런 맵이기 때문에 지금 히드라냐 아니냐를 서로 첩보전이 진짜 중요합니다. 지금은.
자, zealot 한 개 나가죠, 지금.
맞습니다.
이러다 probe도 같이 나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앞서서 그 드론 한 개 잃었어도 probe를 빨리 끊어준 게 굉장히 좋았어요.
예.
네.
왜냐하면 그게 계속 살아있었으면 이런 식으로 테크를 과감히 선택 못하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 zealot과 probe 가는데 빨리 진영 입장에서 빨리 보고 빨리 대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zealot은 지금 overlord, zealot이 나갈 때 overlord 시야에 걸렸기 때문에 나가는 척만 하고 뒤로 돌아오고, zealot이 아래쪽으로 빠지니까 저글링이 그리로 빠질 거라라고 예상을 하고 위쪽으로 오히려 probe를 돌렸는데 한상봉은 기다리고 있죠.
음. 자.
다리 쪽에서.
어, 근데 놓쳤어요,
오!
이거 내주면 안 돼요.
놓쳤어요.
네.
아니 이거는 놓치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 자, 입구 막혀 있습니다, 네.
입구 막아야 되는데.
자, 아!
아, 이게 뭔가요?
들어 들어라도 아.
아니 안 될래니까 안 될래니까 별게 다 안 돼요.
히, 아이고, 예. <laughs> 진짜
아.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 많은 저글링을 왜 뽑았습니까 그러면?
불을 잡기 위해 뽑은 거죠.
아, 로보틱스가 바로 올라가잖아요.
아,
히드라 보자마자. 예, 로보틱스 바로 올리고 그다음에 상대가 히드라를 뽑을 것 같은 타이밍에 캐논만 쭉쭉 눌러, 눌러주면은 로보틱스가 당연히 템플러 아카이브보다 아, 테크상으로 한 단계 아래기 때문에 더 공격 유닛이 빨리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커세어, 커세어에 자원 투자할 필요
예.
예, 거기에다가 언덕에 캐논 하나만 딱 쳐놓으면 이거 막는데 부담감이 없고 너무 좋은 타이밍에 발견했어요.
없다라는 거죠.
이미 히드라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발견하면 약간 늦는 타이밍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은 너무 빨랐어요.
그렇죠. 언더 캐논까지 준비하면서 히드라는 내려오는데, 자, 진영에서 꼼꼼하게 지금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뭔가 이제 비밀리에 무기를 자신이 개발을 해놓고 있는데 이미 상대방의 첩보에 의해서 그 무기 개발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대처가 바로바로 나오는 거죠.
네, 거기에다가 빌드 전략 자체가 앞선 경기처럼 corsair 공발업 zealot 이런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포지 게이트를 깨는 게 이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그가.
예, 그렇죠.
네, 저 앞선 라인을 지금 뚫고 들어가서 앞마당 넥서스 경기를 아예 끝내야 되는 이런 수준으로 지금은 테크를 양보하고 테크를 포기하고 히드라를 생산하기 시작을 했는데 히드라 생산 전에 이미 언더 캐논이, 히드라가 게이트 하나 깼는데 언더 캐논이 지금 완성됐고요.
자, 뚫어보러 들어갔죠, 그래도.
리버 나오기 전에, 리버 나오기 전에 승부 봐야 됩니다.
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거든요.
자, 리버 아직 안 나왔습니다. 리버 아직 안 나왔어요. 자, 아, zealot들 세 개, 네 개.
예, 리버 나오기 전에. 네.
probe까지 나와요, 지금.
네, 리버 나오기 전에는 어찌됐든 히드라가 왕이기 때문에 예, 그 왕일 타이밍에 앞선 건물 다 해체해놓고 zealot 잡아내고 예, 이래야 되는 게 히드라의 숙명 맞습니다. 계속 뒤쪽에 계속 오고 있거든요.
아,
리버 나오겠는데요, 이제 진영화 선수는.
네.
이게 지금 지어지고 있는 네 개의 캐논전에 저 후속 병력이 다 합쳐서 들어오면 밀 수가 있는데 이게 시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에.
그리고 살짝 타이밍이 조금 어, 끊긴 게 overlord가 하나 잡히면서 워낙 아, 리버 나왔고요.
아. 히드라들이 한 번 더 모아서 들어가긴 들어가겠지만 리버 하나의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거기에다가 한상봉 선수들이 승부를 걸었거든요. 이게 히드라 대충 얼마 뽑고 운영이 아닙니다.
아, 그렇죠. 히드라들은 아 녹아요.
네.
리버한테.
그리고 corsair가 계속 이제 상대가 히드라를 더 뽑는지 아니면 드론을 채우는지 위에서 확인하고 있었는데 두 번째 확장기지 같은 경우는 드론을 안 찍고 있었거든요. 하나 정도 일하고 있었나요, 드론이? 예, 위쪽 확장기지, 예,
네.
맞습니다.
위에 확장기지 앞마당에도 드론이 거의 없습니다.
네.
굉장히 진짜 가난한 이제 히드라를 아, 생산 중단하고 드론 어, 울며 겨자 먹기로 뽑는데
아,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일정량의 히드라만 뽑아놓고 후반을 바라보는 운영이었으면 지금 이렇게 다수의 캐논 지은 건 이거 토스가 돈 낭비한 거예요. 하지만 corsair 정찰로 상대 의도를 받아, 봤기 때문에 막으면 내가 이득이라는 생각으로 캐논을 과감하게 지었죠.
음, 그렇죠. 과감하게 지역이.
왜?
예.
저그가 지금 부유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two reaver가 이제 진영도 준비됐기 때문에 오히려 two reaver로 견제를 갈 수 있는 쪽이 진영 아니겠습니까?
네. 예, 속업 눌러놓고 속업 눌러놓고 견제갈 준비하고 있겠죠. 히드라는 지금 타이밍에 이 리버가 둘 있는데 왜 그래도 왔느냐? 할 게 없어서 그래요.
네.
할 게 없습니다. 사실 히드라가 corsair를 많이 뽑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overlord를 지키기 위해서 히드라가 한 부대 이상, 반 부대 이상 흩어져 있어야 되느냐, 그것도 아닌데 아, 지금은 할 게 없으니까 왔다 갔다 모습만 보여주는 거예요.
네. 자, 그래도 어찌됐든 한상봉 선수에게 기회가 아예 없느냐?
아,
그건 아니에요. 어쨌든 히드라 이후에 다시 드론들을 꽉꽉 채워놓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바로 이 <laughs> 셔틀만 한 방에 잡아낸다든가 이런 어떤 양상이 나오면 완전히 또 자신의 기회가 오는 거죠.
네,
왜냐하면 견제 수단이 토스도 저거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셔틀 잡아내고 그 다음에 프로토스에 늘어나는 트리플 견제해주고 이러면은 되기는 합니다.
네. 아, 근데 걸렸어요.
네.
자, 근데 속업도 안 된 셔틀을 끌고 가는 건 약간 방금 전에 김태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회를 줄 수 있거든요, 지금.
네, 속업을 원래 자주 이, 이 맵에서 누르는 편이거든요.
자, 아직 안 돼. 예, 아, 빼야 돼요.
그러나 예, 자, 네, 그냥 히드라 뒤로 빼라라는 예, 속업 이제 됐죠.
네. 자, 여기서만 휘둘리지 않으면 말씀드린 것처럼 한상봉 선수에게도 기회 자체는 올 수 있거든요. 침착해야 됩니다.
네, 출발 자체는 늦었지만 뭐 결승선은 아직 누가 먼저 통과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예, 역시 이제
음.
아, 근데 지금 거는 완전히 잘 빠져나왔거든요. 위에
자, two
네.
셔틀.
셔틀이에요. 그리고 진영화는 자, one 셔틀은 우선 열두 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진영화 선수.
진영화 선수가 저그전에서 약간 좀 시간을 주는 이런 인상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한상봉 선수가 또 게다가 위기관리 능력, 위기 상황에서 진짜 상황을 역전해내는 이런 멋진 그림도 이번 픽스 스타리그에서
네.
야, 이건 좋아요.
야, 위아래
이건 좋아요.
아
동셔택이에요.
왜냐하면 이걸 보는 수가 히드라 이쪽으로 올 테고, 예, 그러면 또 본진으로 날아가고.
네. 아, 그렇죠.
본진은 못 막겠는데요.
아, 스캐러 오늘 말도 잘 듣네요.
아,
예, 이게 지금 저 확장기지 앞마당도 앞마당에서 그냥 두들겨 맞고 빠지면 됩니다.
자, 앞마당.
본진이 지금 주 목적이니까요.
아,
본진 아, 다크 좋네요.
아, 다크가 떨어집니다. 진영화.
다크 기가 막힙니다.
진영화, 진영화가 왜 다승 일 위, 승률 일 위입니까? 저그전 바로 이런 이 선수도 김택용만큼 견제할 줄 알아요.
야, 그럼요, 진영화.
다 할 줄 알죠.
야,
뚝심도 좋고요. 견제도 잘하고요. 이 다크가 살아있기만 해도 오버
예, 아, 사 강전에 한을 풀고 있습니다, 지금.
와, 정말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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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이에요.
아, 아직 못 풀었어요.
아, 다크.
예, 한을 아직 못 풀었습니다.
아, 진짜 와, 대박 났어요.
자, 진영화. 자, 한 번 더.
야, 자, 셔틀은 그래도 잡았어요.
아, 대박 났습니다, 또.
아, 예.
근데 이렇게 해주면서 토스는 멀티 가져갔죠.
다크.
네.
예.
아,
게이트 늘어나고 있습니다. 게이트 이제 지상 물량 막기도 어려워요.
아니 이제 저그가 뭐 좀 해볼까 드론 뽑았는데 그걸 또 싹 잡았어요.
아, 그렇죠. 한상봉 발등 바로 내려와요, 히드라들 지금.
예, 내려와야죠. 지금 기다려봤자 아무 소용 없으니까 지금 내려와서 상대가 High Templar Psi Storm, Reaver는 다 리버가 앞마당에 없길 바라고 High Templar의 Psi Storm이 없길 바라는 이런 뭔가 이제 상대 이 자신이 잘해서가
그렇습니다.
아,
아니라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언덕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하이템플러가.
네.
아,
철옹성입니다. 병력도 싹 빠지니까 또 가요.
예, Templar의 Psi Storm이 없기를 바라.
아,
아,
아, 이거는 절망적인 스톰입니다.
진영아.
저그의 입장에서는.
야, 또 성공 체제.
아, 최재
이런 이런
진영화.
야,
진영화가, 이런 영화 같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진영화가 결승에 못 올라갔다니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맞습니다. 야, 진영화 한상봉. 뭐 결승전 전부터 야, 저희 목소리가 쉴 것 같을 정도의 게임을 보여줬어요.
아. 예, 경기력 자체가 진짜 대박이네요. 한상봉 선수도 아, 이번 그 삼, 사 위전에서 결승전에 못 간, 그리고 이제 사 강전에서 보여줬던 허무한 패배가 실제 내 실력이 아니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를 갈고 온, 예, 이런 한상봉이었는데 그 한상봉을 진짜 한 손에 잡고 아무것도 못하게 쥐고 흔드는 이런 진영화 선수의 능력. 아, 이 선수가 결승 무대를 올라갔으면은 아, 우승도 가능했을 것 같다라는 이런 짐작도 가능하게끔 만드는, 예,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네. 아마 시청자분들도 보통은 삼, 사위전은요, 결승전에 앞서서 삼, 사위전은 사실 좀 떨어져요.
네.
그러니까 어떤 그 기대감도 그렇고 선수들도 약간 좀 의욕 상실이 있어서 경기력이 약간 떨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이번 픽스 스타리그 삼, 사위전도 결승전 못지않게 선수들이 준비를 많이 했고 경기력도 그 재밌으니까 더욱더 이런 선수를 꺾고 올라간 결승전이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네.
김택용 선수와 조일장 선수의 결승전 어, 이제 여러분들 광고 영상 보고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